와. 사무실 점심 전 접시과 박과장. 이봐 권대리, 한 시간 후면 점심시간이니 근처 맛집 컴퓨터로 찾지 않겠나? 권대리. 과장님, 요즘 누가 컴퓨터로 맛집 찾아요? 스마트폰 AI 빅스비가 다 해줍니다. 권대리.
자보세요.
빅스비.
빅스비.
니 말씀하세요.
동네 맛집 찾아줘.
오케이.
근처에 새로 생긴 김돈카츠집이 오픈했습니다.
와, 신기하다. 야, 빅스비.
빅스비.
야, 너 이리 와, 대머리야. 사람들 킥킥 웃는 소리.
이놈의 스마트폰이 미쳤나?
자기소개. 나는 삼성 갤럭시 배촌 하지만 새로 나온 갤럭시 S24를 소개하지.
제품 비교 발표 짜잔 빅스비 표 PPT 갑니다.
S25 8.1인치 큰 화면 슬림 베젤 엑스이노 수신호 3북계대 더 빠른 성능. S5 6인치 엑시노 수신호 성능은 좋지만 한 세대 전. 오, 역시 최신 폰은 다르구만.
과장님, 스마트폰도 AI도
가끔은 웃긴 사고를 치지만 결국 우리 점심은 돈카츠입니다.
컴퓨터장.
잘해진 컴퓨터라네. 오늘은 밥값도 못했지.
He couldn't even earn his lunch money today.
No, no, no.
사장님, 여기 정부 둔촌동인데요. 컴퓨터 세트 2대 주문합니다. 출장 설치 가능하죠? 컴퓨터 세트 먹이고 둔촌동인데요. 컴퓨터 세트 2대 주문합니다. 출장 설치 가능하죠? 소나레로 네, 가능합니다. 모니터는 스크린치 세간으로 해서 본체는 중고고요. QR코드만 인식해서 다대장 착하고 대당 23만원입니다. 했는데 그런데 과연 이 난 잘한 짓일까? 티호구스럽게 행동했나? 여러분이라면 난 이렇게 했지 하며 화납니다. 여러분 뒤에 마정구 둔촌동인데요. 컴퓨터 세트 2대 주문합니다. 출장 설치 가능하죠?
No, no, no.
네, 가능합니다.
오늘은 밥값도 못했지.
He couldn't even earn his lunch money today.
He couldn't even earn his lunch money today.
컴퓨터 주치의 권장군
오케이.
컴퓨터 세트 2대 주문합니다. 출장 설치 가능하죠. 손은 바로 네 가능합니다.
사장님, 여기 의정부 둔촌동인데요. 컴퓨터 세트 2대 주문합니다.
출장 설치 가능하죠.